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. 아멘. 아멘. 아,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요, 어, 복이 되는 복된 교회입니다. 오늘 이십구 절 보니 뭐라 그래 되어 있습니까? 영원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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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을 받게 하옵소서. 다윗이 기도합니다. 하나님, 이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복을 기대하게 하고 또 복된 삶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새로운 결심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. 오늘, 어, 호화행복 교재를 펴시죠. 제목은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 교재 한 번만 쭉 읽으실 거예요. 한번 쭉 읽을 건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아주 간단하고 분명합니다. 앞에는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짓겠다고, 어, 어, 선지자 나단에게 컨설팅을 합니다. 그래도 될까? 내 집은 나는 백향목 좋은 집에 사는데 하나님의 집, 그 집은 그냥 천막 안에 있어요. 이럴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고 하는데 나단 선지자가 대답합니다. 아, 좋다고, 마음대로 하셔도 괜찮겠다고. 그런데 하나님이 나단의 꿈에 나타나신 거죠. 꿈에 나타나셔서 아니 그러지 말아라. 너 그럴 필요 없다고 해라. 어, 하나님이 거절하시는 것 같아요. 거절하시면서. 그런데 거절하시면 되는데 하나님은 다윗의 그 마음을 좋게 보셨는지 하나님이 대답해 주십니다. 뭐라고 대답하셔요? 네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짓는 거, 아, 그건 사양하겠지만 내가 너에게 선물을 주겠대요. 그러면서 놀라운 약속을 예, 다윗에게 줍니다. 다윗이 그 약속을 전해 들어요. 그리고 나서 마지막 부분은 그 말씀을 들은 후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앉아서 드리는 기도입니다. 무슨 내용인지는 분명해요. 우리 호화행복에서 뭐라고 설명하였는지 우리 한번 먼저 설명을 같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. 시작.